메이크업 시작할게요. 파운데이션으로 일단 피부결 정돈을 좀 해줄게요. 제가 자다 일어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잠겼어요. 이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촬영하면서 목 풀어버리기. 꼼꼼하게 이제 피부 정돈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파운데이션 다 발라준 다음에 이제 파우더 팩트 제품으로 눈가 유분을 잡아줄게요. 잡아줘야지. 왜냐면은 뭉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아래도 underline도 발라주고 눈썹도 좀 발라줄게요. 이렇게 가볍게 터치해준 다음에 이제 코 쉐딩 해줄게요. 투쿨포스쿨. 여기 앞에 색깔, 연한 색깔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우리 콧대 라인을 먼저 좀 잡아줄게요. 이렇게 눈썹 밑에서부터 눈 쪽 안쪽 라인까지 이렇게 다 쓸어가지고 음영을 넣어줄게요. 우리 윤곽을 잡아줘야지 이제 콧대가 뿅 하고 올라오니까 슬슬슬슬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쉐딩 가볍게 잡아줄게요. 너무 진하게 안 하고 그냥 우리가 좀 터치하고 싶었던 부분을 살살살 이렇게 올려주세요. 바깥 라인만 살짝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볍게 쓸어주시면 돼요. 어머나 머리카락! 이렇게 가볍게 쓸어주시면 돼요. 섀도우는 요거 사용할게요. 아리따움 제품이에요. 이게 약간 베이지 톤이면서 약간 핑크 계열? 약간 장미 계열인데 베이지 느낌이 나는 섀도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틱으로 발라주는 제품이어서 그냥 쓱쓱쓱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손으로 대충대충 펴주셔도 잘 발려요. 색감이 잘 올라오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이거 전체 제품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색상이 전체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보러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underline까지 쓱쓱쓱 발라주세요. 가볍게, 너무 진하게 말고 우리 베이스 올리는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터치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의 핑크와 베이지 색감이 돈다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요거 사용할 거예요. 요거는 3CE 제품이에요. 여기 두 가지 색상을 먼저 섞어가지고 음영을 살짝만 넣어줄게요. 요거 두 가지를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눈 뒤쪽에서 어느 정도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으로 이렇게 가볍게만 터치해줄 거예요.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한 요 정도 느낌으로 underline도 그냥 3분의 2 정도 여기 살짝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눈썹 그려줄게요. 눈썹은 이니스프리. 이건 요즘에 제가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눈썹은 내가 난 모양 그대로 그려줄 거예요. 저희 윗집이 진짜 시끄러워요. 맨날 소리 지르고 맨날 강아지가 짖고 맨날 뛰어다니고. 여러분들은 층간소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저 진짜 요즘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 자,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주신 다음에 이제 파우더 제품으로 우리 빈 부분을 좀 채워줄게요. 제가 요즘에 머리 색깔이 어느 정도 갈색빛도 돌고 해가지고 제일 진한 갈색 색상을 사용해가지고 채워줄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채워줄게요. 가볍게 가볍게. 그 다음에 눈에다가 펄을 좀 발라줄게요. 펄을 앞쪽에 살짝 은은한 빛이 돌 정도로만 그냥 살살 발라줄게요. 많이도 안 바르고 적당히만 발라줄게요. 은은하게 반짝이가 돌 정도? 자, 그 다음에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속눈썹을 찝찝찝 바짝바짝 찝어줄게요. 제가 바짝 올라간 속눈썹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맨날 바짝바짝 찝어줘요. 속눈썹 하나하나 올라간 그 짜릿한 맛 너무 좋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이제 아이라인 해줄게요. 아이라인은 요거 릴리바이레드 슬림 제품 사용할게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워주세요. 이게 원래는 제가 두꺼운 제품을 썼다가 최근에 올리브영에 놀러가면서 슬림한 제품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슬림한 제품을 바로 데려왔어요. 얘가 얼마였지? 8,000원이었나? 9,000원이었나? 가격대가 그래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번짐 같은 경우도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바로 데려왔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색깔이랑 요 색깔 요거 두 번, 요거 한 번 이렇게 콕콕 찍어가지고 우리 눈 위쪽으로 블렌딩을 살짝만 더 해줄 거예요. 아이라인 그린 위쪽으로 조금만 더 살살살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렇게. underline은 그냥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가지고 느낌만 살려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이거 뭐야, 어디 거더라? <laughs> 페리페라. 페리페라 제품으로 우리 속눈썹을 고정을 해봐요. 이거 되게 좋아요. 잘 번지지도 않고 고정력도 괜찮아가지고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얘가 10,000원 정도 해요. 가격도 저렴하죠? 그래서 저렴하고 괜찮은 마스카라 찾으시면은 페리페라 거 괜찮아요. 이런 거 테스트하실 때는 손에다가 묻혀보시고 이렇게 돌아다니세요. 다른 거 막 구경 같은 거 하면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잖아요. 그럴 때 한번 손으로 문질러 보시면은 이것의 지속력과 유지력을 좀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마스카라 다 발라주신 다음에 이제 underline 마스카라 살짝만 해줄게요. 이거 에뛰드하우스 브라운 제품이에요. 이걸로 살짝만, 나 속눈썹 조금 있다, underline에도 속눈썹이 있다 이런 느낌으로 살짝만, 아주 살짝만 터치해줄게요. 오늘은 다 살짝만. 오늘의 컨셉, 살짝만. 자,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해주신 다음에 이제 볼터치 해줄 거예요. 볼터치는 우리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 있는데 그중에 여기 네 번째 색상 사용해가지고 볼터치 해줄게요. 이게 눈에다가 발라도 예쁘고 볼터치로 발라도 너무 예쁜 색상이어서 오늘 볼에다가 써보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어요. 섀도우 하나 갖다가 이렇게 섀도우도 하고 볼터치도 할 수 있는 이거 너무 좋지 않나요? 색깔 너무 예뻐. 보이시죠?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색깔이 진짜 예뻐요. 진하게 올리시고 싶은 분들은 더 진하게 올려도 되고 저처럼 그냥 적당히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적당히만 터치해가지고 색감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굉장히 예쁘죠? 자, 첫 번째로는 요거 홀리카홀리카 크림 로지 제품, 벨벳 제품이고요. 두 번째로는 레어카인드 칠리칠리 제품 발라줄게요. 제가 요즘 굉장히 자주 바르고 있는 칠리칠리인데 요거를 먼저 홀리카홀리카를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칠리칠리 발라줄게요. 아우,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단독으로 발라도 예쁜데 베이스로 발라도 진짜 예쁜 색깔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제 두 번째로 칠리칠리를 안쪽에 살짝 이렇게. 너무 예쁘다. 예쁘죠? 자, 이제 마무리로 요거 오일 미스트 한번 뿌려줄게요.
살짝만 이렇게 가볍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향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앞머리를 풀어줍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게 냅두면 짜란! 귀걸이랑 목걸이는 제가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펜스 제품이고요. 그 정보는 더보기란에 인스타 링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